오늘이 이십사 년도 팔월 칠일입니다. 지금 상추 씨앗을 뿌리시면요, 팔월 말이나 구월 초부터 굉장히 보들보들한 상추를 먹을 수 있습니다. 씨앗을 뿌리면 최고 좋은 점이 솎아 먹으면은 엄청나게 보들보들한 상추를 많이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상추 수확량이 월등히 많습니다. 제가 오늘 상추 씨앗을 뿌린 이유는요, 기온이 이제 한 일주일 지나고 이러면은 거의 말복이 되고요. 점점점 낮 기온이 낮아지고 밤 기온도 낮아지거든요. 그러면 상추들이 잘 자랍니다. 오늘은 제가 상추 씨앗 뿌려 가지고 발아도 잘 되게 하고요, 상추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 따라 하시면 상추 하나 거는 귀신같이 키웁니다. 저는 상추 씨앗을 일 년에 엄청나게 많이 뿌려요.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오월달 두 번 뿌리고요. 유월달에 한 번 뿌리고 칠월달에 한 번 뿌립니다. 팔월달 뿌리고 구월달 뿌리고 시월달 뿌리고요. 그 중간중간에 또 상추 씨앗을 또 뭐 오월달 세 번 뿌릴 때도 있습니다. 그 약 한 열 번 가까이 뿌립니다. 자, 발아도 잘 되고 상추 잘 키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일 포인트가 토양입니다. 토양. 토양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상추가 씨앗이 발아도 잘 되고 상추가 잘 자랍니다. 이게 포인트가 바로 이겁니다. 흙을 굉장히 깊이 메고요. 최소한 흙 깊이를 이십 센티미터 이상 매야 됩니다. 그냥 이런 생땅에 있죠. 생땅에 상추 살짝만 해가 상추 해놓으면은 발아도 잘 안됩니다. 또 잘 발아돼도 잘 안 자라고요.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해놓으면은 이 흙, 흙이 보들보들하기 때문에 상추 뿌리들이 굉장히 깊이까지 잘 자랍니다. 이 또 보들보들하니까 뿌리 활착도 잘하죠. 뿌리가 굉장히 깊이까지 활착을 잘합니다. 그 씨앗을 뿌려도 뿌리들이 발아가 또 잘, 저뭐고 활착을 잘하고요. 활착을 잘하니까 또 발아가 잘 되죠. 덩거리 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해버리고요. 좀 부숴주고요. 그 퇴비하고는, 퇴비하고 비료는 할 필요 없어요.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뭐 하셔도 되지만 텃밭 하신 분들은 굳이 비료라든가 퇴비를 잘못하면은 안에 또 가스 차고 해가지고요, 씨앗이 오히려 발아가 안 되고 상추가 키우기 더 힘듭니다. 땅만 이렇게 굉장히 호미를 깊이 매가 보들보들하게 만들면 됩니다. 요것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추 씨앗을 너무 깊이 씨앗을 뿌릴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 땅을 어제도 제가 만들었거든요. 오늘도 저 보여드릴게요. 돌만 좀 걷어내고요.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다 땅들이 엄청나게 부들부들합니다. 이렇게. 이게 제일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상추 씨앗 뿌림 보여줄게요. 이렇게 좀 두둑을 해가지고요. 요즘 또 가깝, 갑자기 비가 많이 올 때 있거든요. 그래서 두둑을 해가지고 비가 와도 이 자리에 물이 안 고이도록 하면 좋, 좋습니다. 지금 팔월 달에 또 구월 달에 나중에 되면 또 태풍도 올 수도 있고요. 태풍 오면 비, 갑자기 비가 많이 오면, 요즘은 태풍이 안 와도 갑자기 국지적으로 비가 어떤 데는 백 밀리미터씩도 막 오더라고요. 백 밀리미터 보면 여기가 두둑에 물이 고여버리면 상추는 씨앗 뿌려도 자라다가도 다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두둑을 좀 높이 하면 좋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농사 경력 한 오십 년 됩니다. 이거 제 따라 하시면 상추 하나는 귀신같이 먹습니다. 여름 상추도 잘 먹을 수 있고요. 월동 상추도 잘 먹을 수도 있고요. 오늘 상추 씨앗을 뿌리시고요. 월동 상추 드시려고 하면은 구월 말쯤 돼가 또 상추 씨앗을 또 뿌리면 됩니다. 구월 말 잊어버리면 시월 초에 뿌려도 되고, 그러면은 그 상추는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까지 먹고요. 내년 삼월, 사월, 오월, 유월까지 먹습니다. 제 상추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그 잘 제가 유월 말까지 상추 먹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나중에 또 월동상추 잘 키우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땅이 보드랍게 만들고요. 골은 너무 깊이 탈 필요 없어요. 살짝만 타면 돼요. 살짝만. 제가 두, 오늘 두 가지 뿌릴 겁니다. 두 가지. 요 폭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면 됩니다. 여름 상추는 한 삼십 센티미터 하면 좋고요. 여름 상추는 더위에 좀 약하기 때문에 좀 더 띄우면 좋고요. 지금은 씨앗은 여름에 뿌리지만 이제 상추가 본격적으로 자라는 거는 거의 가을에 자랍니다. 말복이 지나가지고요. 거의 가을에 자라기 때문에 구월 이 상추는 지금 씨앗을 뿌리면요, 언제까지 먹을 수 있냐면 거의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까지 먹습니다. 지금 골은 제게 네 개 탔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요거는 지금 청치마 담았습니다. 청치마야. 여름 상추보다는 씨앗을 조금 더 뿌려도 돼요. 이건 좀 많이 솎아 먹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살살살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요거는 네, 제가 적축면 씨앗 뿌릴 겁니다. 중간에 요것도 요 하나 하고요. 요 상추는 이제 적축면입니다. 요거 손으로 살살살살 밀면 됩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요거는 좀 요 적은데 조금 더 넣고 이러면 됩니다. 요래 가지고요, 씨앗을 덮을 때 중요합니다. 씨앗을 덮을 때 너무 깊이 덮으면 살 발아가 잘 안 됩니다. 그냥 살짝만 덮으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만. 씨앗이 살짝 보여도 돼요. 살짝만 이렇게. 그냥 살짝만 덮으면 됩니다. 이래 가지고 이제 물 주면 끝입니다. 물을 좀 촉촉하게 주면 됩니다. 물을 줬을 때 물이 땅속으로 싹싹 스며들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물이 땅속으로 싹싹 스며들죠. 이렇게 해야지 상추가 발아도 잘 되고 발아되어도 잘 자랍니다. 이러면 일주일 안 돼가 다 발아됩니다. 이러면 끝입니다. 포인트가 땅을 굉장히 깊이 매가지고요, 땅을 보들보들하게 만들어 가지고 씨앗을 뿌리시고요. 씨앗을 뿌릴 때도 너무 깊이 들지 마시고요. 그럼 요즘 또 국지적으로 비가 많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두둑 위에다가요, 상추 씨앗을 뿌리시고요. 상추 씨앗이 발아되면은 그때 물 주는 거는 땅이 조금씩 마르면 주면 돼요. 내 토양이 사질토도 있고 점질토도 있고 사질양토도 있기 때문에 마른 속도가 달라요. 그러면 비가 안 오면은 보통 한 이틀이나 삼 일 사이에 물을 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 팔월 칠일날 상추 씨앗을 뿌리시면요, 거의 팔월 말부터 해가지고요, 거의 구월달, 시월달, 거의 십일월 초순까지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가 팔월 칠일날 상추 씨앗 뿌려가지고요, 팔월 말부터 해가지고 십일월 달까지 상추를 먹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요거는 청치마 상추입니다. 제가 잘라서 그런데 요게 이름이 청치마 상추입니다. 청치마 상추. 요게 청치마 상추도 고온에 좀 약한 게 있고 좀 강한 게 있거든요. 요게 보시면은 지능 종묘 주식에서 했죠. 여기 보면은 상추 저 씨앗 파는 데 가면 농약방에도 팔고 가셔가지고 그 지능껏 좀 돌락해 보이소. 뭐 지능껏 제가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꽃대가 좀 늦게 올라와요.
꽃대가 너무 빨리 올라오면 또 수확을 많이 못하고 끝나버리거든요. 저는 이렇게 씨앗을 또 뿌리고 팔월, 칠월 뿌리고 또 구월 달에 뭐 구월 중순이나 구월 하순에 또 뿌립니다. 구월 하순에 뿌리면은 그건 또 월동상추기 때문에 내년 원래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 초순까지 먹고 겨울에 특별히 많이 안 덮어도요. 내년 삼월, 사월, 오월, 유월까지 월동상추도 먹을 수 있습니다.